법원 공무원과 조직폭력배가 단속 정보를 공유하며 성매매 업소 구십여 개를 운영해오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회원 이십만 명을 거느린 부산 최대 성매매 광고 사이트를 통해 성매수 남성들을 모집한 겁니다. 김유나 기자의 보도입니다.
부산의 한 오피스텔을 경찰이 급습합니다.
오늘 몇 시에 예약했는데?
오늘 아까 전에 다섯 시.
쓰레기통에서 성매매 증거물들이 나오고 일회용 칫솔들이 수북합니다. 또 다른 오피스텔에서는 손님을 기다리던 성매매 여성이 적발됐습니다.
저는 지금입니다. 신분증 갖고 와보세요.
경찰에 붙잡힌 삼십 대 남성 등 스물일곱 명은 부산, 울산, 경남 지역에서 성매매 업소를 무려 아흔다섯 개를 운영했습니다. 팔천팔백여 차례에 걸쳐 성매매를 알선하고 칠억 원 상당을 벌어들였습니다. 일당 가운데는 현직 법원 구급 공무원도 포함돼 있습니다. 이 공무원은 이천만 원의 자금을 대고 수익을 나눠 가지며 성매매 알선 과정에 가담했습니다.
법원 경위가 어, 근무 시간 중임에도 그 성매매 남성들로부터 자금을 받고 어, 자금 들어온 걸 공범에게 통기를 하고 그렇게 해서 어, 공동으로 범행을 합니다.
또 이 일당은 조직폭력배와도 손을 잡고 업소 간 연합체를 결성해 단속 정보를 공유하고 성매매 업소 여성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감금하고 성폭행까지 했습니다. 그리고 부울경 지역 최대 성매매 정보 사이트를 통해 성매수 남성을 모아왔는데 이 사이트를 운영한 일당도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경찰은 사이트 운영자 등 일곱 명도 구속하고 성매매 남성 서른여덟 명 등 백이십여 명을 입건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.